네, 안녕하세요, 하늘입니다. 오늘은 하늘이 오랜만에 섞어 먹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썬키스트 메론소다하고 우유를 섞을 거예요. 우유는 새 거인가? 아, 새 거다.
감독님 소개 안 하시나?
어?
감독님 소개 안 하나?
여기 감독님이 찍어주고 있어요, 지금.
예?
포켓몬 마스터님이 아니라.
예?
아, 뭡니까?
예.
일단 이건 놔두고요. 일단 우유를 넣어주고.
뭘 놔둔다는 거야? 섞어 먹어가지고 기절하면 니.
아니, 기절까지는 안 하겠지.
<laughs> 설마, 설마.
그나마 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댓글 어떻게 올릴까? <laughs>
오, 민트 색깔! <laughs> 잠시만요. 뭐를 좀 섞어줘야 돼. 민트 색깔. 얘 감독님 동생 나왔습니다, 지금. <laughs>
예예, 저번에 그, 그 소개해줬어. 그 흑구시.
티비에서.
예, 예.
아, 그렇군요.
저 흑구시입니다.
크크시님이 제 감독님이 됐어요.
모르시면 안 됩니다. 예, 하늘이랑 그 흑구시랑 뭐냐? 이웃이에요, 이웃.
아, 아, 저기요, 친구라고 했는데 남친이라고 믿으시는 분들 제 영상에서 나가주세요.
모르시면 안 됩니다. 예. 아니, 아니, 꺼져주세요.
아니, 저희 둘은 어, 친구 관계 이상으로는 일 퍼센트도 없는 사람입니다.
아니, 휴대폰 꺼주세요. 네, 아니, 아니, 영, 아니, 영 점 일 퍼센트도 없는 사람입니다.
일단 마셔볼게요. 영 점 영영일 퍼센트도 없습니다. 자, 민트 색깔.
아닙니다. 영 점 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.
뭔가 맛있어 보입니다. 먹어볼게요.
전화번호 할 땐 영 점 구구구구. <laughs>
어, 괜찮은데?
젠장, 그걸 먹다니.
된장. 어, 음, 음.
시청자분들이 입을 미쳤어요, 지금.
욕하고 있네요. <laughs> 근데 음, 그렇게 섞이지는 않고요.
전 욕을 잘합니다.
우유 맛이 난 다음에 뭔가 멜론에다가요, 그 흑설탕 섞은 맛이 나요.
존나 맛없게 생겼습니다.
<laughs> 색깔은 뭔가 맛있어 보이는데?
누가 봐도 맛없어 보입니다.
그렇구나. 흑크시님은 그렇게 생각하구나.
예. 난 이거 절대 아니. 이거 절대 안 찍어. 절대로. 절대로 진짜.
제가요, 열다섯 살 때까지, 아, 열다섯 살이니까 뭐 열일곱 살 때까지 이 유튜브가 이어진다면 저는 샌드박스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들어갈 거예요. 근데 회사는 스무 살부터 다닐 수 있잖아.
과연?
네, 하는, 샌드박스에 들어가는 법은 알긴 알아요.
그럴까?
아핫, 과연?
되게 웃기게 하지는.
웃지 마라.
네가 안 웃으면 될 거 아니냐.
토해.
<laughs> 남년이 뒤질래?
어, 원샷 했습니다. 아, 원샷까지는 아니고요. 어,
그거까지 먹냐?
역시 멜론 소다는 이거 안 해.
너 다이어트 안 해? 안 해? 어.
그런 걸 왜 해? 다이어트.
할 수도 있지. 나도 다이어트 중인데?
아, 너가 다이어트를 하면 뼈다귀만 남는다, 진짜.
아, 맞다. 난 살 없는 놈이지? 뼈다귀야, 뼈다귀. 스켈레톤.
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 하면 뿅 하고 사라지세요.
구독 부탁드릴게요.
하나, 둘, 셋.
둘, 셋, 영.